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경건의 유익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원래 우리 교회의 표어는 감사함으로 받아 거룩함으로 라고 정했습니다. 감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는 이 신앙을 통해서 얻는 그런 은혜에 대한 반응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거룩은 이런 신앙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이 인식되고 또 그것으로 우리 삶의 방향과 목적이 만들어지는 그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 목양교회 성도들은 신앙을 통해서 더 신앙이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충만하게 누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래서 감사가 더 풍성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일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더 알고 거룩의 향기가 여러분의 삶에서 풍겨나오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거룩을 어떻게 오해하고 있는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사람에게 있는 선천적인 본능이라고 할 수 있는 성을 억압하고 어, 통제함으로써 거룩해질 수 있다고 착각했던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말씀에서 보았습니다. 또 음식을 부정한 것, 정한 것 이렇게 구분함으로써 또 그걸 먹고 또 안 먹음으로써 거룩해질 수 있다고 착각했던 그런 사례도 보았습니다. 성과 음식에 대한 욕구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 이것을 무조건 억압하고 통제함으로써 거룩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것이다. 하나님이 지으셨으니 모든 것이 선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셔서 선한 이 성과 음식에 대해서 왜 부정하다는 생각을 먼저 갖게 되었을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창세기에 나옵니다. 인간의 타락 때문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으신 대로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된 겁니다. 예를 들면 아담과 하와는 처음에는 에덴 동산에서 옷을 벗고 살았습니다. 그래도 부끄러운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타락하고 난 뒤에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벗었다는 것을 알고 나무 뒤에 숨게 됩니다. 그전에는 벗었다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지냈지요. 이처럼 사람이 죄를 범한 순간부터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으신 본연의 모습대로 보지 않게 되고 죄에 억눌린 시각으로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성과 음식은 사실 그 자체로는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곡된 시각으로 그것을 나쁜 것으로 규정을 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이런 왜곡된 시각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사람에게 있는 죄의 문제가 먼저 해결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실 때 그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우리의 시각도 바뀌게 되는 겁니다. 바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본연의 모습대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볼 때도, 동물을 볼 때도, 세상을 볼 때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본연의 모습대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각을 조정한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며칠 전에 뉴스를 보니까 이 탄핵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에 대한 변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의 변호인 중에 한 그 변호사가 나와서 변론을 했는데 방청객이 막 웃고 또 헌법재판소 소장이 제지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답니다. 뭐라고 변론을 했길래 그러냐? 대통령이 탄핵된 게 죄를 지어서가 아니다. 촛불 세력들이 막 밀어붙였기 때문에 대통령이 탄핵되었다. 그리고 촛불 세력은 좌파고 종북 세력이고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탄핵을 인정할 수 없다. 잘못되었다. 그러면서 대통령을 막 예수님께 막 비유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웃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동안 정치인들의 그 농간으로 국민들 가운데 이상한 그 프레임, 시각들이 있었습니다. 영남과 호남이 싸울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경상도, 전라도 갈라놓고 그 가운데서 이득을 보았던 이 정치인들 때문에 괜한 사람들이 서로 영호남을 나쁘게 보는 시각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는 우리나라에 또 어떤 시각을 정치인들이 만드냐 하면 종북, 뭐 좌파니 우파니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서 부추김으로써 뭔가 이득을 얻는 정치인들이 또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자꾸 종북 종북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왜곡된 시각을 바로잡지 않으면 잘못된 것도 이상하게 덮여버리고 잘한 것도 나쁜 것으로 둔갑되는, 그야말로 모든 눈을 정치적으로 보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시각을 바로잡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죄에 짓눌려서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있을 때 이것을 바로잡는 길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모든 죄에서 씻음을 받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죄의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성과 음식에 대한 본능을 억압하고 통제하고 오히려 그것을 죄인, 의인 나누는, 규정하는 그런 도구로 삼을 때 사람들이 종교를 가질수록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종교 때문에 더 고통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특별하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주의에 빠져 있고 모든 것이 삶에 통제를 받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뭐 이슬람권의 나라, 불교권의 나라들을 보면 종교 때문에 오히려 삶에 얼마나 제약이 많고 통제가 많은지 모릅니다. 오히려 종교 때문에 저 사람들 참 힘들게 산다 하는 불쌍한 마음이 듭니다. 결국 죄의 문제 때문에 이런 거 해결 없이 외곽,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서 세상을 판단하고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종교에 깊이 빠질수록 삶과 인격이 더 피폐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믿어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었고 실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지 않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서로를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뭐 성이라든지 음식을 가-, 가지고 거룩의 기준으로 삼는 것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버리는 것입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걷어차버리는 것입니다. 아주 나쁜 겁니다. 그래서 하-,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까요? 거룩해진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이게 옳은 일인지 나-, 잘못된 일인지를 처음부터 명확하게 판단하기는 힘듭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이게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지만 그 일의 결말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이게 옳은 일이었는지 그건 사실 시작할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이 옳고 그름의 기준을 시작부터 단번에 결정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보면 선한 일이라고 했는데 옳지 않은 일이 될 수 있고, 때로는 마지 못해 했는데 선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신앙의 중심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일들을 판단하지만 이것 판단이 한 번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 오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다 욕심에 이끌려서 결정을 하지요. 처음에는 욕심에 이끌려 결정하는데 계속 그러면 곤란합니다. 요즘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청문회에 나온 어떤 사람 보니까 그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그걸 도와서 함께 일했던 사람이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청문회를 조사하는 한 의원이 왜 당신은 자꾸 당신이 섬겼던 그 사람의 일들을 자꾸 녹취해서 막 공개하고 진실을 드러내려고 왜 그러느냐? 무엇 때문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 왜 그러느냐? 물어봤습니다. 원래 이 사람도 그 밑에서 일하면서 재단을 만들고 기업에 돈을 뜯고 했던 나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와서 녹취록을 공개하고 왜 그러느냐 하니까 이 사람 하는 말이 나도 큰 죄를 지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라도 바로 잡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실을 밝힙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사람의 판단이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도 모든 일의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다 알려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적인 결정권을 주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욕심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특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항상 함께 하시는 안내자가 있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안내하고 우리를 지도하실 때 그 방법이 뭐냐 하면 오늘 오 절에 나온 말씀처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안내하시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보여주시고 또 지시하십니다. 내비게이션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내비게이션이 어떻습니까? 일로 가라 해도 사람이 다른 데로 갈 수 있죠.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리로 가라 하셔도 우리는 다른 데로 갈 수 있어요. 듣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말씀과 함께 그래서 기도가 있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훈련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계속 듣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깨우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안내를 받을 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깨우쳐 주시고 때로는 회개하게 하시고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자기 얘기만 실컷 하는 것은 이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내 얘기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했다 그러면 자꾸 그렇게 하면 나중에 점점 고집스러운 신앙인이 되는 겁니다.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듣는 훈련을 자꾸 하면 하나님은 우리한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성을 듣고 따르기를 원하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판단이 뭐 옳고 그르고 이걸 속단하기 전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때 나도 좋은 일꾼이 되고 또 다른 사람도 예수님의 좋은 일꾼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 얻음으로 나만 좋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는 자가 되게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바울도 그런 목적을 통해서 사도로 부름받았죠. 그리고 바울이 또 디모데에게 너도 그런 사람 되라고 가르쳤고, 디모데가 목회하는 이 에베소에서도 그렇게 사람들을 양육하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로 흘러왔듯이 우리가 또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로 흘려 보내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그렇게 나도 양육받고 또 다른 사람들을 양육할 때 그때 자기 스스로 감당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했냐면, 너는 이 일을 감당할 때 네 자신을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고 그랬습니다. 연단하라. 그러면서 본문 칠 절을 이야기했습니다. 본문 칠 절을 보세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하고 그럴 때 너부터 먼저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경건의 연습 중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는 것입니다. 이거 버리는 게 왜 중요할까요? 남을 잘 양육해야 될 사람이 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에 빠져 있으면 그 사람에게 또 나쁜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능력 같은 것들을 못 누리게 만드는 겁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란 뭐냐 하면 성경 말씀과 다른 이상한 이야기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 깊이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영어를 좀 쓸게요. 영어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Godless myths and old wives' tales.
하나님 없는 무슨 신비주의 이야기, 그리고 old wives, 나이 많이 든 어떤 아주머니가 해주는 이야기들, 직역하면 이런 겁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이 아니라, 성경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하나님 이야기가 들어가는데 꾸며지고 뭐 신비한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버리라는 겁니다. 바울이 경건을 이야기하면서 왜 이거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고 합니까? 이런 이야기가 성경 이야기 같고 복음적인 것 같지만, 그래서 사람들을 유혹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신화 같은 거, 신비주의, 뭐 이상한 이야기 좋아합니다. 요즘은 좀 덜하지만 보면 계속 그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계시록 이야기하면서 뭐 바코드가 어떠니, 뭐 베리칩이 어떠니, 요즘은 또 뭐 인터콥, 그래서 세대주의 선교관을 얼마나 많이 퍼뜨리는지 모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교회 안에 얼마나 범람하는지 모릅니다. 어느 시대나 이런 이상한 종말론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들은 미혹됩니다. 이런 것들을 버리라는 겁니다. 복음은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 보면 이미, 이미 이단이 등장할 때 이런 분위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단이 왜 등장했느냐 하면 예배가 너무 심심했기 때문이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하고 복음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하는 예배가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 중에 옛날에 헬라의 철학이나 사상이나 이야기에 깊이 빠졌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니까 너무 심심해. 뭔가 새로운 게 없을까? 그리스의 신화도 가져오고 철학도 가져오고 그래서 만든 게 영지주의입니다. 사상, 민담, 철학, 사상 다 가지고 와서 뭔가 이렇게 좀 막 격정적이고 능력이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영지주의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단은 독버섯처럼 그렇게 사람들의 영혼을 좀먹으면서 교회 안에서 계속 자랐습니다. 근데 이런 데 빠지면 패가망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 영혼이 되돌리기 힘듭니다. 이걸 막을 방법이 뭘까요? 진리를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면 시각이 조정되듯이 진리를 알면 이단에 빠지지 않습니다.
담백한 예배, 말씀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거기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거기에 말씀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뭔가 막 현상을 보려고 하고 능력을 눈으로 보려고 하고 그런 욕구들이 심해질 때 이단들이 장난치기 쉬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목양교회 성도들이 바른 복음, 말씀 위에 입각한 신앙 위에서 경건에 이르도록 자기를 연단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것이 그겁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말씀과 교훈으로 사람들을 양육하라. 그리고 진짜 경건을 위해서 네 자신을 연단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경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경건이 만들어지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연단하라 그랬습니다. 연단. 이 연단하라는 말이 주석을 보니까 김노스라는 말인데요. 이게 뭐냐 하면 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하는 그걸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요즘 체육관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짐이라고 하잖아요. 짐. 그, 거기서 나온 겁니다. 땀을 흘리고 훈련하는 경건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연습하고 연습해서 땀을 흘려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경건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경건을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경건 중에서도 이 경건도 이 단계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육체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 육체 연단, 영어로 하면 피지컬 트레이닝이죠. 피지컬 트레이닝을 하면 몸이 건강해지죠. 운동선수라면 기능이 더 좋아지죠. 그런데 경건은 이것과 비교도 안 되게 우리에게 도움된다는 겁니다. 경건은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생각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 너무나 중요한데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금생뿐 아니라 내생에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의 그 세상에서도 이것은 약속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경건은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육체 연단과 마찬가지로 땀을 흘리고 노력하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경건을 말할 때 왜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를 버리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왜 초대교회에서 갑자기 영지주의자들이 등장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자칫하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 말씀이 아니라 뜬구름 잡는 소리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은혜 은혜 하면서 노력 없이 뭔가를 얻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이야기하면서 땅의 중요성을 놓쳐버리고 영의 양식을 말하면서 육의 양식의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죄사함으로 구원받는 걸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이 굶어 죽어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는, 자칫하면 빠지게 되는 신앙인들의 이런 모습을 경각심을 주려고 바울이 연단하라고 그랬는 겁니다. 연단하라. 땀을 흘리고 연습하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만들어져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처음부터 딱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과 이 교훈 안에서, 기도 안에서 만들어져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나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고 성령의 위로와 지혜를 주시는 것도 구해야 되고 능력을 주시라고 기도하고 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함이 하나님을 아는 황홀함으로 끝나버리고 말면 그거 하나님 뜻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 체험을 통해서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고 나아가야 하고 자라가야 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처럼 희생하는 데까지 성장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나 자전거를 보면 어떻습니까? 바퀴가 막 돕니다. 그런데 이 바퀴가 돌면 그 자리에 있습니까? 바퀴가 돌므로써 자동차와 자전거를 목적지까지 그렇게 운반해 주죠. 그런데 자동차 검사장에 가면 롤러 위에 자동차를 올리고 막 바퀴를 돌립니다. 바퀴는 도는데 자동차가 이동합니까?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막 내 안에 뜨거워져서 막 돌고 있는데 목적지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혼자 대단한 영적 체험을 한 것처럼 구는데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고 나아가지 못해요. 성장하는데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황홀경에 취해 있었습니다. 막 방언도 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네 패로 갈라져서 싸우고 있어요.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 자기들 안에서 바퀴는 도는데 나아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페달을 밟아서 바퀴를 굴리면서 주님 있는 곳으로 경건에 이르도록 쭉쭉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고 교회가 성장하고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더 잘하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더 기쁨이 넘치고 모든 하나님의 능력도 충만하고 그래서 더 많이 베풀고 영광도 나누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은 일들을 해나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감사함으로 받아 거룩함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목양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